초대 지도자이십니다. 대한애국당 조원진 대표님, 저희가 외쳐보겠습니다. 불러주십시오.
대단합니다. 대한애국당 당원동지 여러분, 우리 대한민국의 애국국민 여러분, 존경합니다. 지금 죄 없는 대통령 등 뒤에다가 칼 꽂고 촛불 같은 이상한 거 들고 나와가지고 쿠데타한 권력 찬탈 세력 이제 몰아내야 되지 않겠습니까? 참고 참고 또 참았는데 안보쇼 무너지고 경제 다 망하고 대한민국을 통째로 북한 김정은한테 갖다 바치려고 하는 이 주사파 정권 몰아내자! 이제 이 주사파 좌파 독재 정권은 대한민국의 정권이라는 것을 완전히 버린 겁니다. 대한민국 70년의 건국을 인정하지 않으면 1948년 8월 15일 날 대한민국이 건국하고 공산주의를 받아들인 김일성은 1948년 9월 9일 날 그들이 많은 건국을 했는데 대한민국의 8월 15일 건국을 부정하면 그것은 대한민국을 김정은한테 다 갖다 붙이는 것과 같다 말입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여러분? 마이크 좀 하지 마라 그러세요. 지금 저희들이 볼 때는 말이죠, 나라를 팔아먹어도 나라를 배신해도 대한민국 국민들을 울분을 느끼게 해도 이렇게 하는 정권은 없었습니다.
맞습니다.
그들만 대한민국 국민이 아니라 말입니다. 이제는 분노한 몇백만 1천만의 태극기 국민들이 서울역과 광화문에 모여서 문재인 물러나가라고, 문재인 퇴진하라고, 더 이상 당신은 대한민국의 대통령이 아니라고 이렇게 외쳐야 되지 않겠습니까?
맞습니다.
문재인 가짜 대통령 퇴진하라!
퇴진하라! 퇴진하라! 퇴진하라!
18개월 동안 감금되신 지 503일 박근혜 대통령이 뇌물 하나 먹었습니까?
죄 없는 박근혜 대통령의 감옥에 감금시킨 것은 불의고 거짓 아닙니까? 이 대한민국에 불의와 거짓을 두고 대한민국의 미래를 얘기할 수는 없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 대한애국당과 태극기 애국 국민들은 대한민국의 진실을 살리고 정의를 살리기 위해서라도 죄 없는 박근혜 대통령을 구출하고 이 권력 찬탈자들을 몰아내야 되는 거 아닙니까? 죄 없는 박근혜 대통령을 구출하자! 거짓과 선동과 조작과 음모와 기획에 의해서 우리는 처음부터 그렇게 했습니다. 이 능력 없고 추악한 한 줌밖에 안 되는 주사파 세력들이 대한민국 국민들을 너무 우습게 봤단 말입니다. 이제는 집에서 분노만 하시면 안 되는 겁니다. 이제는 태극기를 들고 대한민국의 국민들이 우리의 선배들이 지켜왔던, 피로써 지켜왔던 자유민주주의와 시장경제를 지켜야 합니다. 그것이 우리 애국 국민들의 주어진 역사적 책무고 총만 들었지 않지 전쟁에서 우리는 이기는 길입니다. 박정희 대통령 각하와 김일성의 전쟁, 이 이념 체제 전쟁에서 지면은 우리뿐만 아니라 우리의 아들딸과 우리의 손자 손녀들이 그들의 손옥이 붉은 국가에서 살아야 되는데 우리는 그것을 막아야 될 책무가 우리한테 있는 것입니다. 망해가는 대한민국을 구하기 위해서라도 태극기의 깃발 아래 다 함께 투쟁하자! 여러분, 대한애국당은 처음 시작부터 지금까지 하나도 변한 게 없습니다. 악질적인 정치보복과 인신감금 당하고 있고 불에 의해서 대통령 권력을 찬탈당한 박근혜 대통령을 내려놓고는 대한민국의 진실과 정의를 얘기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박근혜 대통령을 구하는 것이 대한민국을 구하는 것이고 박근혜 대통령을 구하는 것이 대한민국의 정체성인 자유민주주의와 시장경제를 구한다는 그러한 신념을 가지고 우리는 박근혜 대통령을 구하는데 전력으로 투쟁하자! 이제 한번 저 청와대가 아니죠. 새빨간 사람들이 있는, 주사파들이 있는 청와대를 위해서, 청와대를 향해서 다 함께 행진해 볼까요? 그 어느 날보다도 여러분들의 굳은 결기와 굳은 의지를 가지고 청와대로 출발하자! 한 줌밖에 안 되는 좌파 독재 정권 몰아내자! 동지들 준비됐습니까? 다들 일어나십시오.